어디 갔어?
짹짹.
짹짹이야?
짹짹.
그럼 아빠 차례 이번에.
아빠 차례 아니고 나 차례.
아, 나엘이 차례?
나.
나엘이 차례.
나. 응.
나엘이 짹짹 했잖아 방금 전에.
응.
야.
아. 아우.
야옹이! 늑대!
아.
맞췄어? 아, 이거 아빠 너무 잘 맞춘다. 야. 너?
아니야. 하나도 안 잘 맞춰.
아, 그래? 그럼 아빠 차례.
하나도 안 잘 맞춰.
아빠 차례, 아빠.
아빠 한 시간 걸려 맞히지.
아빠 하고 나의 해.
한 시간.
아빠 하고 나의 해. 그럼 나의 하고 아빠 할게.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 토네이도, 토네이도.
야.
어, 아니야?
사람. 야, 핑크. 예, 내가 맞췄다.
빙글, 빙글, 빙글. 나이를 맞췄다. 빙글빙글 나이를 맞췄다. 이만 아빠 차례.
내 차례.
아니, 이만에 아빠 차례. 아, 아빠 어려운 거 해야겠다.
아니, 아빠 너무 쉬워.
어?
아빠 너무 쉬워.
아빠?
1초만 걸려.
어?
1초만 걸려.
아빠, 이거.
상어.
어이, 왜 이렇게 잘 맞춰?
아이.
정답!
나 차례.
나의 차례.
나의 차례.
나의 일로 와서 맞춰봐. 언니 뭐 하는지 맞춰봐. 같이 맞춰보자. 언니, 저 뭐야? 나야, 저거 어?
사자.
사자? 사자!
아니.
기어다니는 것 같은데? 기어다니는 거 뭐 있어?
기억나는 거.
어?
펜, 아니, 물속에 살아.
뱀, 뱀, 뱀! 물속에 살아? <laughs> 기어다녀? 다리 있어?
다리 하나도 없어.
다리 없어?
근데, 아!
물고기, 물고기! 어, 물고기야?
아!
야, 너무 어렵게 생각했다, 아빠가. 나의 차례.
아이고, 크졌죠.
어?
아이고, 그.
나의 방구 꼈어? 어. 야, 해.
오빠.
그거 해. 뭐, 나의 빙글빙글 말고 다른 거 한번 해봐. 어?
나비!
나비! 나비! 짹짹이! 비행기! 비행기! 비행기!
애기 짹짹!
애기 짹짹! 비행기! 정답이면 정답 해줘야지. 짹짹!
아니, 엄마 짹짹!
어? 엄마 짹짹! 아빠 짹짹!
아니, 짹짹 엄마.
언니 짹짹이래, 언니 짹짹.
언니 짹짹이래!
언니 짹짹!
이제 나 차례.
잘했어. 잘했어. 아빠 차례.
아빠 차례.
아, 너 차례인가? 너 나엘이 차례.
응. 나 사랑이 거라고 했지?
오!
야, 그런 거 뭐야, 그게? 어? 그런 게 뭐야? 그런 게 어딨어?
이거!
동물이야?
어!
동물인데 이런 게 있어?
마모이야.
어?
마모.
Mammal이야?
응.
Mammal 동물 저런 게 있어?
That could be.
어? 물속에 살아?
아니.
땅 위에 살아? 날아다녀?
집에 살아.
집에 살아? 사람!
어.
나유리!
어.
아, 야, 진짜 나유리 표현을 잘했다. 딱 보기에 나유리 같았어.
타버리기.
어?
아,
이번 아빠 차례야. 이번 아빠.
나 차례야.
아빠. 아빠. 아빠 이거. 우유. 우유.
펜.
아니야.
지렁이.
지렁이 정답. 나유리 너무 잘 맞추는데?